친애하는 동생 케이야, 간번 너의 편지는 반갑게 받아 읽었다. 그러고 약해졌던 너의 몸도 다소 튼튼해짐을 알았다. 기쁘다. 뭐니뭐니 해야 건강밖에 더 있느냐. 케이야, 졸업기를 앞둔 너는 기쁨보다도 괴로움이 앞서고 희망보다도 낭망을 하게 된다고? 오냐, 네 환경이 그러하니만큼 응당 그러하리라. 그러나 너는 그 괴로움과 낭만 가운데서 당연히 깨달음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기쁘고 희망에 불타는 새로운 길을 발견해야 한다. 케이야, 네가 물은 바 이 언니의 연애관과 내지 결혼관은 간단하게 문장으로 표현할 만한 지식이 아직도 나는 부족하구나. 그러니 나는 요새 내가 지내는 생활 전부와 그 생활로부터 일어나는 나의 감정 전부를 아무 꾸밀 줄 모르는 서투른 문장으로 적어놓을 터이니 현명한 너는 거기서 버릴 것은 버리고 취하여다오. 케이야, 내가 요새 네 신문에 장편소설을 연재하여 원고료 이백여 원을 받은 것은 너도 잘 알지. 그것이 내 일생을 통하여 처음으로 많이 가져보는 돈이구나. 그러니 내 머리는 갑자기 활기를 얻어 온갖 공상을 다 하게 되는구나. 케이야, 너도 짐작하는지 모르겠다마는 나는 어려서부터 순조롭지 못한 가정에서 자랐고 또 커서까지라도 순경에 처하지 못한 나는 그나마 쥐꼬리만큼 배운 이 지식까지라도 우리 형부의 덕이었니라. 그러니 어려서부터 명일빔 한 벌 색들여 못 입어봤으며 먹는 것이란 언제나 조밥이었구나. 그러고 학교에 다니면서도 맘대로 학용품을 어디 써보았겠니. 학기 초마다 책을 못 사서 울고 울다가는 겨우 남의 낡은 책을 얻어가졌으며 종이와 붓이 없어 나의 조그만 가슴은 그 몇 번이나 달막거렸었는지 모른다. 케이야, 나는 아직도 잘 기억한다.
내가 학교 일 년급일 때다. 내일처럼 학기 시험을 치겠는데 나는 종이 붓이 없구나. 그래서 생각 다 못해서 나는 옆에 동무 것을 훔치었다가 선생님한테 얼마나 꾸지람을 받았겠니? 그러고 애들한테서는 예, 도적년, 도적년 하는 놀림을 얼마나 받았겠니? 더구나 선생님은 그 큰 눈을 부라리면서 놀 시간에도 나가 놀지 못하게 하고 벌을 세우지 않겠니? 나는 두 손을 벌리고 유리창 곁에 우두커니 서 있었구나. 동무들은 운동장에서 눈사람을 만들어 놓고 손뼉을 치며 좋아하지 않겠니? 나는 벌을 서면서도 눈사람의 그 입과 그 눈이 우스워서 킥 하고 웃다가 또 울다가 하였다. 케이야, 어려서는 천진하니까 남의 것을 훔칠 생각을 했지만 소위 중학교까지 오게 된 나는 아무리 바쁘더라도 그러한 맘은 먹지 못하였다. 형부한테서 학비로 오는 돈은 겨우 식비와 월사금밖에는 못 물겠더구나. 어떤 때는 월사금도 못 물어서 머리를 들고 선생님을 바로 보지 못한 적이 많았으며 모르는 학과가 있어도 맘 놓고 물어보지를 못했구나. 그러니 나는 자연히 기운이 죽고 바보같이 되더라. 따라서 친한 동무 한 사람 가져보지 못하였다. 이렇게 외로운 까닭에 하느님을 더 의지하게 되었으니 나는 밤마다 기숙사 강당에 들어가서 목을 놓고 울면서 기도하였다. 그러나 그 괴로움은 없어지지 않고 날마다 달마다 자라만 가더구나. 동무들은 양산을 가진다. 새로 치마 저고리를 입는다. 털 목도리 자켓을 짠다. 시계를 가진다. 지금 생각하면 그 모든 것이 우습게 생각되지만은 그때는 왜 그리도 부러운지 눈물이 날 만큼 부럽더구나. 그 폭신폭신한 털실로 목도리를 짜는 동무를 보면 나도 모르게 그 실을 만져보다가는 앞서는 것이 눈물이더구나. 여학교 시대가 아니고서는 맛보지 못하는 이 털실의 맛. 어떤 때 남편은 당신은 왜 자켓 하나 짤 줄 모르? 하고 쳐다볼 때마다 나는 문득 여학교 시절을 회상하며 동무가 가진 털실을 만지며 간이 짜르르하게 느끼던 그 감정을 다시 한번 느끼곤 하였다.
케이야, 어느 여름인데 내일같이 방학은 안 하고 고향으로 떠날 터인데 동무들은 떠날 준비에 바쁘구나. 그때는 인조견이 나지 않았을 때이다. 모두가 쟁친 모시치마 적삼을 잠자리 날개처럼 가볍게 해입고 흰 양산 검은 양산을 제각기 사두구나. 그때 나는 어째야 좋을지 모르겠더라. 무엇보다도 양산이 가지고 싶어 영 죽겠더구나. 지금은 여염집 부인들도 양산을 가지지만 그때야말로 여학생이 아니고서는 양산을 못 가지는 줄로 알았다. 그러니 양산이야말로 무언중에 여학생을 말해주는 무슨 표인 것 같이 생각되었니라. 철없는 내 맘에 양산을 못 가지면 고향에도 가고 싶지를 않더구나. 그래서 자꾸만 울지 않았겠니. 한 방에 있는 동무 하나가 이 눈치를 채었음인지 혹은 나를 놀리느라고 그랬는지 모르나 대부러진 낡은 양산 하나를 어디서 갖다 주더구나. 나는 그만 기뻤다. 그러나 어찌 화끈 달며 냉큼 그 양산을 가질 수가 없더구나. 그래서 새침하고 앉았노라니 동무는 킥 웃으며 나가더구나. 그 동무가 나가자마자 나는 얼른 양산을 쥐고 펼쳐보니 하나도 성한 곳이 없더라. 그때 나는 무어라 말할 수 없는 울분과 슬픔이 목이 막히도록 치받더구나. 그러나 나는 그 양산을 버리지는 못하였다. 케이야, 나는 너무나 딴 길로 달아나는 듯 싶다. 이만하면 나의 과거 생활을 너는 짐작할 터이지. 나의 현재를 말하려니 말하기 싫은 과거까지 들추어 놓았다. 그런데 케이야, 아까 말한 그 원고료가 오기 전에 나는 밤 오래도록 잠을 못 이루고 그 돈으로 무엇을 할까 하고 생각하였다. 지금 생각하면 부끄러운 말이지만 우선 겨울이니 털 외투나 하고 목도리, 구두, 내 앞니가 너무 새가 넓으니 가늘게 금니나 하고 가늘게 금반지나 하고 시계나, 아니 남편이 뭘 할지 모르지. 그래도 뭘 내벌어서 내해 가지는 데야 제가 입이 여리니 무슨 말을 한담. 이번 기회에 못하면 나는 금시계 하나도 못 가지게. 눈 딱 감고 한다. 그러고 남편의 양복이나 한 벌 해줘야지. 양복이 그 꼴이니 나는 이렇게 깡그리 생각해 두었구나. 그런데 어느 날 원고료가 내 손에 쥐어졌구나. 케이야, 남편과 나와는 어쩔 줄 모르게 기뻐했다.
그날 밤 나는 유난히 빛나는 등불을 바라보면서 이 돈으로 뭘 하는 것이 좋우? 남편의 말을 들어보기 위하여 나는 이렇게 물었구나. 남편은 묵묵히 앉았다가 혼자 하는 말처럼 거참 우리 같은 형편에는 돈이 없는 것이 오히려 마음 편하더건 글쎄 이왕 생긴 것이니 써야지. 우선 제일 급한 것이 응호 동무를 입원시키는 게지. 나는 이같이 뜻밖의 말에 앞이 아득해지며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더구나. 그러고 나를 쳐다보는 남편의 그 얼굴이 금시로 개 모양 같고 또 그 눈이 예전 소눈깔 같더구나. 그러고 다음으로는 홍식의 부인이지. 이 겨울 동안은 우리가 돌봐야지 어쩌겠수. 나는 이 이상 남편의 말을 듣고 싶지 않더라. 그래서 머리를 돌려 저편 벽을 물끄러미 바라보았구나. 물론 남편의 동지인 응호라든지 혹은 같은 친구인 홍식의 부인이라든지를 나 역시 불쌍하게 생각하지 않는 배는 아니오. 그래서 이 돈이 오기 전까지는 우리의 힘 미치는 데까지는 도와주고 싶은 맘까지 가졌지만 그러나 막상 내 손에 이백여 원이라는 돈을 쥐고 나니 그때 그 생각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더구나. 어쩔 수 없는 나의 감정이더라.